네, 반갑습니다. 이슈파이팅 이번 주 정치 분야 주제는 26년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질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관련해서 또 인천시장 선거와 충남도지사 선거 분석해 보겠습니다. 내년 치러질 재보궐선거는 최소 5곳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지역구 몇 개 더 얻느냐, 잃느냐 이걸 넘어서 28년 국회의원 선거 전초전 성격 혹은 이 정권에 대한 중간평가 성격을 띠는 미니 총선입니다. 두 곳은 보궐선거고요. 세 곳은 재선거인데 이 세 곳 재선거 예정 지역구가 문제는 모두 다 더불어민주당 소속 현역 의원들의 사법 리스크랑 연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내년에 있을 이 미니 총선이 이 민주당의 사법 리스크 때문에 촉발된 선거인데 민주당에서 과연 후보들을 모두 출마시킬 것인지, 그래서 여당에 대한 중대한 도덕성 시험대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민주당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선거이기 때문에 조국이나 송영길 이런 민주당이 아닌 정당을 여권의 단일 후보로 내세우는 그런 흐름도 있습니다. 현재 보궐선거부터 말씀드릴게요. 보궐선거가 확정된 지역은 이재명 대통령의 지역구였던 인천 계양, 그 다음에 강훈식 현재 대통령 비서실장 지역구였던 충남 아산을 두 곳입니다. 이 두 곳은 보궐선거입니다. 대통령이 되고 비서실장이 돼서 사퇴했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선거를 보궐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세 곳은 재선거입니다. 재선거는 어떤 사법적 리스크 때문에 중간에 의원직을 상실할 경우 치루어지는 것을 재선거라고 합니다. 이 재선거 지역은 세 곳이 있습니다. 인천, 그 다음에 경기도 하나, 전라북도 하나, 이렇게 세 곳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곳 모두 민주당 소속 의원들의 지역구입니다. 대법원이 4월 3일 전까지 최종 판결을 하게 되면 내년 6월에 지방선거와 함께 이 5곳에서 재보궐선거가 치러지는 겁니다. 공직선거법상 선출직 공직자는 본인이 선거법 위반으로 100만 원 이상 벌금형 받으면 의원직을 잃게 됩니다. 혹은 선거법이 아닌 다른 형법으로 징역형이 확정돼도 의원직을 잃게 되죠. 근데 본인이 아니더라도 배우자나 선거사무장이 선거법 위반으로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받는 경우에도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 이 기준에 해당하는 곳이 지금 세 곳이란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경기 안산갑의 양문석 의원입니다. 양 의원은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사기 그리고 선거법 위반 혐의로 항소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의 당선 무효형이 유지되었습니다. 다음은 경기 평택을의 이병진 의원인데요. 역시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700만 원, 부동산 실명거래법 위반으로 벌금 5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부동산 실명거래법 위반 벌금 500은 의원직 유지에 지장이 없습니다. 징역형이 아니잖아요. 다른 형법으로. 근데 선거법으로 벌금 700만 원이 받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법은 본인은 100만 원 이상, 배우자나 선거사무장은 300만 원 이상이면 당선 무효가 되기 때문에 만약 대법원이 확정이 된다면 의원직을 역시 상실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전북 군산 김제 부안갑 신영대 의원인데요. 여기는 의원 본인이 아니라 선거사무장이 경선 여론조작에 가담한 혐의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항소심에서 받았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공직선거법은 사무장이 혹은 부인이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신영대 의원 역시 지금 까딱까딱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선거 60일 이전에 확정이 되면 다음번 선거 때 함께 치러집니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가 6월 초에 있기 때문에 4월 2일, 3일 정도까지 대법원이 이 세 사람에 대해서 확정 판결을 하게 되면 5개 지역구에서 아까 말씀드린 보궐선거, 재선거 이게 2개, 3개 해서 5개가 치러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재보궐선거 확정된 지역 가운데 인천 계양을, 충남 아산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곳은 각각 대통령으로 취임하고 비서실장으로 취임했기 때문에 의원직을 스스로 사퇴한 곳이죠. 계양을 먼저 보면요. 상징성이 워낙 크죠. 대통령을 배출한 곳이고, 그리고 민주당 당대표 역시 뭐 대통령이지만, 그리고 그 전 당대표가 송영길 전 의원입니다. 거기도 인천 계양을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정치 1번지가 됐죠. 작년 총선에서 이재명 당시 대표는 윤석열 정부 초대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과 붙었습니다. 그래서 전국적 상징성이 부여된 곳이죠. 물론 그 전에 22년에 보궐선거가 있어서 송영길 당시 국회의원이 서울시장을 출마하면서 사퇴할 때 그 자리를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 출마를 했었죠. 그래서 윤형선 국민의힘 후보를 상대로 55.24%를 득표해서 윤형선 후보의 44.75%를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아무튼 이런 계양구는 송영길 전 의원이 5선을 했던 전통적으로 민주당 강세 지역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범여권에서는 조국 전 대표나 송영길 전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만약 조국 대표가 출마할 경우 조국 혁신당의 수도권 진출 교두보 확보를 위한 강력한 상징적 시도가 될 겁니다. 물론 조국 대표는 안산갑 양문석 의원 지역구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부산시장도 고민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조 전 대표가 만약에 인천에 등판한다면 여권과 호남 지지층 결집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당에서는 지난달에 대통령실에 좀 특이한 인사가 하나 있었죠. 김현지 총무비서관이 대통령 담당 제1부속 실장으로 옮겨갔고 그 자리에 있던 김남준 실장이 대통령실 대변인이 됐습니다. 김남준 대변인은 이재명 대통령의 성남파, 경기파로 불리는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얼굴이 잘 안 알려졌는데 굳이 대변인으로 만들어서 얼굴을 전국적으로 노출시킨 게 내년에 인천 계양을에 출마하기 위한 포석 아닌가, 이런 얘기가 여의도 그리고 용산에 좀 떠돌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서 범야권에서는 계양을을 여당 심판의 상징적 승리 거점으로 삼으려는 전략이 명확합니다. 거론되는 후보로는 한동훈 전 대표, 작년에 떨어진 원희룡 전 장관, 그리고 김문수 전 대표, 이들이 포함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야권에서도 이런 슈퍼스타가 나온다면 전국적인 빅매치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양을 재보궐선거는 인물 대 인물 대결 구도가 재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충남 아산을로 갈게요. 충남 아산을은 계양을과는 성격이 좀 다르죠. 여기는 강훈식 비서실장 지역구였습니다. 사퇴하고 대통령실 비서실장으로 옮겼습니다. 근데 이 아산은 충청권의 변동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그래서 충청도 민심의 바로미터 역할을 지금껏 해왔습니다. 아산을의 핵심 변수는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민주당 소속인 오세현 현 아산시장의 선택에 달렸습니다. 오 시장은 현재 시장 재출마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두고 고심이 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워낙 지역의 인지도가 좋고 지금 재선 시장을 역임하고 있으므로 주변에서 유혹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앙당 차원의 민주당의 전략적 딜레마가 발생합니다. 오 시장이 국회의원직을 선택해 출마를 하게 되면 올해 4월에 수십억 세금을 들여서 재선거를 했단 말입니다. 여기서 오 시장이 이겼어요. 그러면 내년 4월에 사퇴를 하게 되면 불과 1년 시장하다가 국회의원 배지 따려고 갈아탄다라는 비판에 직면할 겁니다.
아산 시민들의 행정 피로도를 극도로 높이겠죠. 그리고 행정 연속성 공백을 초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당 차원에서는 이 부분을 충청권 전체 지방선거 전략 차원에서 고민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두 곳, 대통령 입성, 비서실장 입성으로 치러지는 두 곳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은 민주당 현역 의원들의 사법 리스크로 인해서 만들어진 재보궐선거 한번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안산갑 양문석 의원은 거의 당선 무효형이 확실시되고 있죠. 이 지역 안산에서 거론되는 후보 가운데 가장 유력한 후보는 김남국 전 의원입니다. 현재는 대통령실 소통비서관을 맡고 있죠. 그래서 김남국 의원이 출마를 선언할 경우에 다른 경쟁자들은 아마 다 포기할 것 같습니다. 코인 사태에도 불구하고 호남세가 아주 강한 안산 지역에서 상당한 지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남국 의원 말고 윤화섭 전 안산시장 이름도 지역 정가에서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조국 전 대표도 인천 계양을 아니면 안산갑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의원의 사법 리스크로 재보궐선거가 치러지기 때문에 아까 인천 계양을이나 아산과는 다릅니다. 그곳은 사퇴한 것이고 비리 때문에 그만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당연히 자당 후보를 공천을 합니다. 하지만 안산은 양문석 의원의 잘못으로 재보궐선거가 치러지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후보를 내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국 대표가 인천 계양을이 아니라 안산갑이 거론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도권 교두보 확보를 위한 가장 상징적이고 강력한 시도가 될 겁니다. 저는 조국 대표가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이 아니면 계양을이 아니라 이곳 안산갑을 선택할 확률이 좀 높다고 봅니다. 이 경우 김남국 전 의원이나 윤화섭 전 시장과 어떤 조율이 그 과정이 좀 필요하겠다 싶습니다. 김남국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안산시장 후보군에도 지금 타천으로 오르내리고 있죠. 그래서 김 의원의 최종 거취가 주목됩니다. 야권에서는 안산갑에 대해서 전 현직 당협위원장들이 출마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안산은 지금껏 민주당이 거의 싹쓸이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야당에서 누가 나오더라도 쉽지 않는 지역구가 될 겁니다. 다음은 평택으로 가볼게요. 평택을은 이병진 의원의 당선 무효 가능성이 높게 여기도 점쳐지죠.
근데 이곳은 좀 특이합니다. 평택은 지금까지 민주당과 국힘이 엎치락 뒤치락 했어요. 다시 말하면 지금 국힘으로서는 세 곳, 안산, 그리고 평택, 전북 이 세 곳 가운데 가장 해볼 만한 곳은 이 평택입니다. 수도권의 전략적 접전지로 꼽힙니다. 평택은 삼성전자 같은 첨단 산업단지가 위치해서 젊은 층 인구 유입이 활발해요. 이런 인구 구조적 특성 때문에 국정 이슈와 인물에 따라 민심이 빠르게 변할 수 있는 변화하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접전지의 전형입니다. 동탄과 비슷합니다. 야권에서는 한동훈 전 위원장과 양향자 전 의원이 거론되는 것도 이 지역의 중요성을 방증합니다. 한동훈 의원은 인천 계양을도 두드려 보고 있는 걸로 아는데 거기보다는 이곳 평택을이 훨씬 더 상대적으로 접근성이 쉬울 겁니다. 작년 총선에 한동훈 전 대표는 당시 비대위원장을 맡아서 전국을 돌아다녔죠. 그래서 전통적인 지지층 결집에는 성공했다고 자평하죠. 하지만 수구 꼴통 보수들만 뭉쳤죠. 그래서 외연 확장에는 한동훈은 한계가 있다는 평가가 있었습니다만은 그나마 야권이 승산이 있다고 보는 접전지에서 만약 승리한다면 그를 잠재적 대권주자로서 입지를 굳힐 수 있는 기회일 겁니다. 다음은 양향자 의원인데요. 이분은 원래 민주당 출신이었고 삼성전자 고졸 여상 출신의 신화를 쓴 최초 임원을 단 분이죠. 광주에서 지역구 국회의원 민주당 계열에서 하다가 지역구 보좌진이 성 관련 비위가 생겨서 민주당의 선택을 받지 못했죠. 그런 다음에 당을 하나 창당했죠. 한국의 희망인가 한번 창당을 했다가 당대표가 됐다가 지난번 대선을 앞두고 이준석과 합당을 했죠. 그러다가 다시 탈당해서 국민의힘으로 들어갔습니다. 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행보를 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잘 아는 분입니다만은 작년 총선에는 그래서 어디로 출마를 했냐면 반도체 클러스터라는 이름을 걸고 용인에 출마를 했습니다. 물론 낙마했죠. 근데 그 용인 지역구를 또 버리고 평택으로 또 간다고 하거든요. 평택의 반도체 신산업 어젠다에 맞춰서 기술과 혁신 프레임을 전면에 내세운다 이런 건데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북 군산 김제 부안의 신영대 의원 지역구입니다. 여기는 신영대 의원이 처벌을 받는 게 아니라 전직 사무장이 선거법 위반 문제로 당선 무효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 지역은 야당 후보 하마평은 무의미하죠. 민주당이 압도적 강세 지역이죠. 따라서 재선거가 치러진다면 실질적인 본선이 민주당 내부 경선이 될 겁니다. 실제로 작년에 치러진 총선에서 신영대 의원과 비례대표 김의겸 의원이 경선에서 붙었는데요. 1.4%포인트 차로 간신히 신 의원이 이겼습니다. 이처럼 치열했던 경선 무슨 뜻이겠습니까? 호남에서는 결국은 당내 경선이 본선이다. 여권에서는 김의겸 전 의원의 재도전이 확실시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5곳의 재보궐선거 핵심 판세를 정리해 봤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요. 이 5곳의 국회의원 재보궐선거는 같은 날 치러질 광역단체장 선거, 특히 인천시장, 충남도지사 선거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으로 봅니다. 관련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현재 인천시장은 국민의힘 유정복 시장이죠. 22년 지방선거 당시 유정복 후보는 51.76% 지지율로 현직이던 박남춘 민주당 후보에게 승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된 직후에 치러졌기 때문에 여당 프리미엄이 강력하게 작동을 한 거죠. 그래서 민주당은 박남춘 전 시장이 재도전을 위해서 꾸준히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서 아마 두 사람 간의 리턴 매치가 예상됩니다. 충남도로 가볼게요. 충남도는 지난 선거에서 국민의힘 김태흠 지사가 더불어민주당 양승조 전 지사를 7.75%포인트 차이로 꺾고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김 지사는 현역 프리미엄, 힘센 충남 이런 슬로건으로 재선 수성 전략을 구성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양승조 전 지사가 다시 출마해서 리턴 매치 가능성도 있습니다만 박수현 의원 그리고 복기왕 전 아산시장 이분들이 유력한 대안 후보로 거론되고요. 또 우리 강훈식 현 대통령실 비서실장도 민주당 전체 여권 전체의 선거 전략상 충청남도 북도 대전 세종시를 이끌면서 충남도지사에 출마해서 충청권 전통적인 스윙보터 지역인 충청권을 여권이 싹쓸이할 그런 전략도 있는 것으로 압니다. 물론 강훈식 비서실장은 서울시장 후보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오늘 분석한 내용은 내년 재보궐선거 그리고 인천시장과 충남도지사에 대한 분석을 간단히 해봤습니다. 재보궐선거는 단순히 국회의원 몇 석 채우기를 넘어서서 2026년 동시에 치러지는 지방선거, 28년 총선의 향방을 결정하는 중대한 분기점이라는 것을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내란 세력 척결, 국민의힘 정당 해산, 그리고 민생경제 살리기, 여기에 방점을 둘 것이고, 국힘은 해묵은 정권 심판, 이재명 사법 리스크 가지고 승부를 할 겁니다. 최종적으로 이 미니 총선이 대한민국 정치에 미칠 영향 세 가지 핵심 질문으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첫째, 거물 정치인의 귀환은 성공할 것인가? 송영길, 조국, 김문수, 한동훈 이들을 얘기합니다. 둘째, 사법 리스크의 그림자를 걷어낼 수 있을 것인가? 민주당 국회의원 3명의 사법 리스크뿐만 아니라 이 5곳을 민주당이 전부 다 승리한다면 국힘의 완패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사법 리스크 꺼낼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처럼 강력한 리더십으로 국정에 매진할 동력을 얻게 될 겁니다. 셋째, 제3지대 정당은 지역구의 높은 벽을 깰 것인가, 이것입니다. 조국 혁신당이 작년 총선에 비례대표 12석을 차지하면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지역구는 내지 않았죠. 과연 안산갑이나 혹은 계양을에서 혹은 서울시장이나 부산시장을 조국 전 대표가 출마해서 당선이 된다면 우리나라에서 제3지대 정당이 안착할 수 있는 작은 토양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끝으로 2026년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재보궐선거는 작년에 치러진 총선 미니의 연장선이자 이재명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이자 국민의힘 내란 잔당 세력에 대한 최종적인 평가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내년에 치러질 지방선거, 함께 치러질 보궐선거 5곳에 대한 분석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슈파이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